슬라이드 필름 수입 이제 안 한다 해가지고 네, 포토마루랑
아,
완전 순박하신데요.
창필름인가? 거기 슬라이드 한 장 줄여놨고
후지필름 코리아 혼날라고.
이미 사가지고 해달라고 해야죠, 영상.
예, 예.
그럼 나도
컬러는 힘들 텐데. 짝퉁까지 스스로 조달해야 되나 보죠.
안 그래도 슬라이드 비싼데 현상비까지 더 비싸질 것 같아서.
동훈님은 참 훈남이세요.
예?
오늘도 아침에 이거 먹었어요.
훈남이야.
요즘 세상이 좋아해주는 비유지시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요.
어우, 아니 날씨가 너무 항상 맥주가 생각나가지고.
이번에
영상입니다. 몰랐죠?
아니 근데 그걸 저렇게 해놓으면
영상이에요.
이걸로 뭘로 찍어도 무용이기 때문에.
5시간을 잘 바에
예.
네. 사진을 찍는지 영상을 찍는지 알 수 없는.
붐 셔터
일어나는 게 더 힘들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유튜브에 올려서 링크를 카카오톡으로 하면 이제 우리 선류의 기록이 남는 거죠.
오늘 저기 뭐야 출근 아니었으면 널널하게 자고 저기 뭐야 널널하게 자고 작업했는데 만약에 널널하게 자고 했으면 저렇게 안 나왔을 거예요. 사람 좀 타이트하게
셀카는 F5 쓰고 있잖아요.
예.
근데 F5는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FM2랑 F5 두 개 쓰고 있었는데 8파는 그냥 노출기 없는 완전 생 그거를 써보자 해가지고 F3각도를 살라고 했다가 이제 SLR은 뭔가 재미가 없다 해가지고 RF를 샀거든요.
내가 이번에 만든 팬아트 있잖아. 8인가 날짜 다 똑같잖아. 원래 5개 하려 했는데 아, 너무 모자라. 더 날려, 3개 더 날린 거야. 이거 섬유 향수.
렌즈 파인더요.
예.
네.
어,
야후에서.
아, 오고 있군요.
혹시 그럼 자주 뿌리려고. 제가 퇴근하고 와가지고 혹시 제가 민폐를 끼친 게
아, 동수 작가님, 그럼 저는 일단
네.
아닌가 해서.
저는 이제 좀 들어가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예.
집으로?
아, 이거 얼굴에다 뿌려야 돼.
아유, 짧게 만나가지고 말씀을 많이 못 드렸는데 뭐 톡에서 뵈니까
아, 향수 얼굴에다 뿌리면 안 돼요?
예, 뭐 오셔서 환영하고 <laughs> 좋은 모시기 해보시죠. 네. 예, 그러면 아유,
안녕히 가십시오.
아이고, 네, 예,
다음에 또 봬요. 네. 자, 이거 올릴게요.
네, 또 뵙겠습니다.
네네. 아, 이제 그만 찍어야 되구나.
아, 이거 스파게티 괴물.
시계핵이.